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송영선 시사 삼백육십 시작하겠습니다. 이 정권의 특징은 배고, 배고픈 것은 참을 수 있지만 배 아픈 것은 참을 수 없다. 박정희 대통령이 보릿고개를 넘길 수 있도록 배고파 죽는 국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새마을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배고픔이 해결됐습니다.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경제적 기반까지 만들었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는 배고픈 건 여러분들이 참아라. 본인이 해결해라. 그러나 배 아픈 것은 참지 마라. 내가 배 안 아프도록 해줄게. 그래서 지금은 어떤 세상이냐. 배고파 죽는 사람이 없고 배 아파 죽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그 배고파, 배 아파 죽는 사람이 많지 않도록 도와주겠다는 겁니다. 서울시장 선거에서 지고 나니까 민주당이 난리를 쳤습니다. 선거 기간 동안도 난리를 쳤죠. 국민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집값이 이렇게 오르게 돼서 죄송합니다. 우리가 서울시 민주당에서 서울시장이 되면은 주택 공급 정책을 완전히 바꾸겠습니다. 집 없는 서름 없애겠습니다. 누구든지 집을 가지고 살 수 있게 해주겠습니다. 약속했어요. 선거 떨어졌습니다. 당대표 새로 바꿨습니다. 난리를 치면서 지금 모았어요. 부동산 특별대책위원회까지 만들었어요. 종부세, 재산세 완화하겠다. 양도세도 더 올리는 거 유예해보겠다. 집에서 서름 받는 사람에게 대출도 크게 늘려주겠다. 난리를 쳐놔놓고 거의 지금 용두사미격으로 결론 내리는 거 아직 최종적이진 않지만 분위기는 보면은 재산세만 일 주택자로서 육억 이하의 집을 가진 사람만 재산세 감면해 줄 기준을 구억으로 상향 조정한다. 그 이상 큰 걸 기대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유는 뭐냐? 종부세 국민 전부의 문제 아니다. 국민의 사 퍼센트만 종부세 낸다. 이 사 퍼센트 종부세 내는 인간들이 잘 살고 잘 먹고 잘 사는 거, 집 여러 채인 거 배 아프다. 그 종부세 내는 사람들에게 세금 많이 내라고 압박하면은 이 사 퍼센트만 고통스럽게 하면, 이 사 퍼센트만 압박하면은 구십육 명이 행복하다. 그리고 구십육 명의 표는 우리의 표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구태여 종부세 때문에 죽는 소리 내는 사람들한테 신경 쓰지 마라. 극소수다. 그 네 명 기분 좋게 해주려고 하다가 구십육 명 표까지 날아간다. 심플합니다. 그 계산이에요. 용두사미격으로 흘러버린 이유. 뭐 양도세, 종부세, 소득세, 재산세 뭐 에? 심지어 언제는 임대주택 해서 전세 걱정 없이 살도록 하겠다고 난리를 치면서 임대주택법 등록하라고 난리를 쳤습니다. 또 그러더니 또 이제는 임대주택 사업하는 사람한테 우리가 이때까지 혜택을 너무 많이 줬다. 종부세에서 배제한다는 게 잘못이다. 잘 사는 놈만 더 잘 살게 해주는 방법이니까 그것도 안 해야 되겠다. 지금 보니까 임대주택 사업을 하는 사람 중에 아파트를 가진, 아파트로 임대주택 하는 아파트는, 임대주택 사업을 하는 아파트는 삼십칠만 채밖에 안 된답니다. 그 이 사람들을 죽이면, 그리고 또한 아파트 아닌 뭐 빌라나 오피스텔 이걸로 또 임대사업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것도 배 아프다는 거야. 종부세 배제 안 할 테니까 내놔라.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면요, 누가 힘든지 아세요? 집 없어 전세 들어오는 사람, 월세 사는 사람이 더 힘듭니다. 왜 정, 집주인도 세금을 내야 되니까 세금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땅에서 솟아오르는 것도 아니고 임차인한테 떠넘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 놔놓고 실질적인 이게 악의, 악, 악순환 고리인데도 그렇게 되면 또 뭐라고 하겠습니까? 손가락질 하겠죠. 임대인들은 불로소득으로 등 뜨시고 배부르고 배 두드리고 사는 인간들이니까 미워해도 되고 사회에서 완전히 도외시하고 손가락질하고 세금 많이 내도 된다. 이 논리를 머릿속에 주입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박수 칩니다. 구십육 명이 박수를 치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정권이 계산하는 셈법은 구십육 명이 손뼉 친다. 구십육 명이 자기 편이다. 네 명만 힘들게 하면.
검찰 한번 보자고요. 검찰. 어? 그럼 지금 검찰의 검경수사권 조정안에 의해서 검찰개혁법입니다. 쉽게 말해가. 검찰 보고 수사를 하지 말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검사들 보고 이제 소나 키우라는 거예요. 소는 누가 키우지? 검사가 키우면 돼. 너들 수사하지 마. 수사하는 영역도 딱 정해줬어요. 뭐 방위산업의 부, 부패라든가 방위산업이라든가 그리고 특별한 경제사범이라든가 어? 공직자 문제라든가 선거 문제 여섯 개 영역을 딱 정해놨어요. 이 여섯 개 영역에 해당되는 죄만 검사가 일 차 수사해라. 근데 그것도 수사하기 전에 먼저 검찰총장한테 이 사건 해도 됩니까? 물어보고, 또 어떤 경우에는 검찰총장이 yes만 해서 되는 게 아니야. 법무부 장관까지 검찰총장이 이런 거는 허락해도 됩니까? 하고 그 법무부 장관한테 올리면 보고 스물다섯 개 지청에서 올리면은 법무부 장관이 그래 이건 해 이건 하지 마. 왜? 이게 무슨 얘기죠? 안양지검, 수원지검, 이 김학의 사건하고 다 관련된 겁니다. 김학의 전 차관 불법 출국 금지 사건을 수사에 나선 건 안양지청이야. 기소를 한 건 수원지검이야. 속된 말로 죽었다 이제. 여기 있던 부장검사들. 목이 날아가거나 한직으로 가거나 소 키우는 데 가야 돼요. 이 몇 명 검사장 내지는 부장검사만 죽이면 되는 거야. 뿐만 아닙니다. 너들이 내가 임명한 조국을 이렇게 힘들게 해? 어? 가만 안 둘 거야. 뿐만 아니라 울산 선거에 실제로 개입한 뭐 회유를 한다든가 정책 방향을 준다든가 야당의 후보를 억누른다든가 이런 데 동참한, 직간접적으로 동참한 그 당시 조국 민정수석, 이광철 민정비서관, 그리고 박상기 전 법무부 장관, 이 사람들을 검사 수사를 한 검찰 그냥 안 놔둬 죽여버릴 거야. 너들도 가서 소나 키워. 그것도 싫으면 옷 벗어.
대전지검에서는 월성, 월성 일 호기 경제성 조작 사건에 대해서 다시 말하면은 원자로 두는 게 환경이 안 좋고 원자로 없애는 게, 원자로를 운영하는 게 경제적으로 더 마이너스다. 없애는 게 더 낫다. 친환경 에너지로 하는 게 더 전기값이 싸다라고 난리를 친 걸 대전지검에서도 수사를 했습니다. 대전지검 부장검사 아웃. 또 딸과 대통령 딸과 사이 동남아로 이주하도록 도와준 이상직 의원, 전주지검에서 당신네들 말이야 보니까 어, 실질적으로 그냥 항공사만 운영하는 게 아니라 여행사나 항공사만 운영하는 게 아니고 가만 보니까 대통령 가족들이 돈을 빼돌렸는지 혹은 당신이 하는 사업의 일부분을 가져갔는지 당신의 사, 사업 일부분을 그 사위에게 줬는지 모르지만 뭔가 연결고리가 있다. 수사를 해보자. 전주지검이 들고 일어났어요. 전주지검장 내지는 그 팀 아웃. 자, 안양지청, 수원지검, 대전지검, 전주지검에서 칼을 빼서 이 부패, 선거와 관련된 부패, 경제, 경제와 관련된 부패, 공직자와 관련된 부패 도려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때까지 해왔어요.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해서 부장검사를 임명하면 일 년 동안 그 사건을 조사하도록 돼 있는데 일 년도 못 채우는데 이제 검찰총장이 김오수 검찰총장이 오면 박 장관이 제일 먼저 지시할 게 뭡니까? 야, 방금 말한 그 지금 지청, 지금 및 지청에 있는 부장검사 전부 아웃시켜. 저 한직으로 보내. 봤잖아, 한동훈이처럼. 책이나 읽도록 해. 아니면 소나 키우라 그래. 걔들 몇 명만 없으면은 검사들도 검찰개혁하는데 찍소리 못할 거야. 그리고 우리 대통령을 보호할 수 있어. 검사 사 퍼센트만 죽여버리면 나머지 구십육 퍼센트는 우리가 마음대로 주무릴 수 있어. 똑같은 사십 퍼센트 구십육 퍼센트 이론입니다. 그뿐 아닙니다. 어제 기사를 보니까 삼천이백칠십사 개의 중고등학교, 학, 중고등학교에서 교사들 무슨 성과제, 성과급을 주는데 성과급의 성과에 따라서 어, 소위 말하는 인센티브를 주는 걸 오십 퍼센트, 성과 없이 그냥 주는 것을 오십 퍼센트인데 그걸 전교조들이 그런 거 필요 없다. 다 똑같이 줘. 우리는 공정해. 우리는 평등해. 교사는 누구든지 똑같은 거야. 똑같이 나누어줘. 똑같이 성과급을 줬다는 겁니다. 그 논리대로 하면요. 범죄 사건에서 수사를 하는데 범인인지 아닌지 찾아내는 지금 가장 많이 쓰이고 있는 증거가 뭡니까? 디엔에이예요. 디엔에이. 왜 그게 가능하냐? 칠십오억의 인구가 디엔에이가 같은 사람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디엔에이가 같은 사람이 있다면은 이 범죄 수사에 디엔에이를 이용해가지고 범인을 찾아내거나 용의자를 찾아내는 거 잘못된 거예요. 무슨 얘기냐? 칠십오억 인간은 가지각색 제각각 특색을 지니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만든 국민교육헌장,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여, 타고난 저마다 소질이 따로 있고 저마다의 능력이 따로 있습니다. 근데 학교 똑같이 만들어. 평준화해. 특목고 없애. 외교, 외고 없애. 자사고 없애. 이천이십오 년 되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잘난 놈이 어디 있어? 우리 아들이나 너 딸이나 똑같은 학교 다녀야지. 특별히 머리 잘 좋은 놈은 그거는 전부 이, 여기 세상에서 아웃돼야 돼. 그건 참교육이 아니야. 그럼 칠십오억이 똑같은 디엔에이를 갖고 있어요? 칠십오억이 똑같은 크기의 바지를 입고 있어요? 칠십오억이 똑같은 음식을 먹어요? 그게 인간 좀비화야. 뭘 위해서? 전국으로, 전국의 사 퍼센트가 넘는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공개적으로 나온 숫자하고 실제하고 또 다를 수 있으니까. 사 퍼센트의 전교조의 파워를 위해 대한민국의 구십, 백 퍼센트의 교육의 구십육 퍼센트는 썩어 들어가는 겁니다. 좀비가 되는 겁니다. 뭐가 특수해? 특수한 것도 만들지 마. 뭐가 잘나서 외고는 왜 필요해? 어? 똑같이 만들어. 왜 우리는 민주적이고 우리는 평등하고 우리는 공정하니까. 이들이 말하는 공정과 평등, 포퓰리즘이고 위선입니다. 그 뒤에 숨어있는 논리, 사 퍼센트만 괴롭히면 구십육 퍼센트는 우리 표다. 더 나아가서는 배고파 죽는 건 모르겠다. 너희들이 알아서 해결하라. 그러나 남이 잘 되는 것, 배 아파 죽겠는 사람 다 와라. 내가 위로해 줄게. 배 아파 죽, 배를, 배 아픈 걸 낫수는 약을 줄게. 그리고 서로가 어깨를 두드리고 등을 쓸어주면서 배 아픈 걸 서로 위로해 주자. 이곳으로 모여. 상당히 감성적으로 먹혀왔습니다. 아, 정말 공정하고 평등하고 민주적이고, 뭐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낸 게 그거 아닙니까? 공정하고. 기억도 안 납니다. 하도 많이 들었지만 별로 가치를 두지 않으니까. 뭐는 공정하고 결과는 어떡하고 뭐 과정은 어떠고 시작은 어떠고 철학은 어떠고 전부 공등 평등 정의 다 들어가요. 그러나 실제로 공정하고 정의로운 건 없습니다. 오직 파퓰리즘, 오직 배 아파하는 남 잘 되는 걸 참지를 못하는 것, 그냥 끄집어내리기를 원하는 것. 종부세가 올라서 공시지가가 너무 올라가지고 한 한 달 전쯤입니다. 반포의 무슨 아파트가 작년에 예? 종합부동산세를 천구백이십칠만 원 냈는데 원래 새로 올린 공시지가로 하면 삼천구백 몇만 원이 나온다고 한탄을 하니까 두 배 이상 올랐죠. 그 댓글이 뭐라고 했, 나오는 댓글이 있는지 알아요? 왜 삼천구백만 원만 내냐? 삼억을 내야지. 니는 삼십억짜리 아파트에 사니까 삼억 내고 나는 삼억짜리 아파트밖에 못 사는데 삼억을 내야 당연하지 왜 삼천구백만 원이냐. 그거 너 불로소득으로 집 가지고 있는 거 아니냐. 이걸 국민들한테 심어준 거예요. 그걸 초등학생들부터 그런 생각을 갖도록 심어주는 게 위대한 전교조의 역할이고, 그걸 법판에서 소위 말하는 민주주의 질서에서 그걸 심어주는 게 지금 심어주도록 하는 것이 청와대와 민주당이 주제, 주도한 검경수사권 조정안에 의해서 어? 검찰이 할 역할을 딱 정해놨습니다. 처음에는 뭐 뭡니까? 이명박 박근혜 적폐 세력 죽인다고 특수부를 강조하더니 그 다음 어 특수부 그걸 다 끝나고 나니까 이제 조국 쪽으로 화살을 돌리니까 특수부 필요 없어. 이제 형사부를 또 강조하더니 이 추미애 장관 때는 뭐 형사부를 또 엄청나게 늘려놨어요. 그러더니 또 야 너희들 형사사건 개입하지 마. 그거 경찰들한테 수사시키면 돼. 이제 경찰이 일 차 수사권 가지고 종결권도 가져. 그럼 검찰이 해야 될 건 뭡니까? 검찰총장하고 법무부 장관이 시키는 사건만 수사를 해요.
검사를 뭐로 만드느냐? 잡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잡것. 자벽부로 만드는 거야. 자벽부. 대한민국의 법질서를 지키는 수장들이 아니고 선두주자들이 아니고 법치주의가 뭔지를 국민에게 바로 가르치는 선봉자가 아니고 자벽하는 자벽부로 만드는 거야. 그게 사 퍼센트만 희생시키면 구십육 퍼센트는 우리 표다라는 논리입니다. 과연 그렇게 될지. 이들이 목표하는 건 대선 때에 이 모든 사 퍼센트 대 구십육 퍼센트의 논리가 결국 자기들에게 표로 증명을 해줄 거다. 네 명을 고통스럽게 하면 구십육 명은 우리 표가 될 것이다 라는 신념과 논리로서 밀어붙이는데 과연 그렇게 될 것인지는 지켜봐야 됩니다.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증명해 줄 수 있는 것은 국민밖에 없습니다. 국민이 표로 심판해 줘야 됩니다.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리고 야당이 지금 하는 꼴을 보니 참 아슬아슬합니다. 간단치 않다라는 거. 정말 사 퍼센트 대 구십육 퍼센트가 먹혀들까 봐 불안하기도 해요. 너무나 방, 방비력이 약하니까. 저항력과 투쟁력이 약하니까. 그렇지만 희망을 가지고 기회를 줘봐야 되겠죠. 사 퍼센트 대 구십육 퍼센트는 파퓰리즘의 화신입니다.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에요. 여러분 정말 배 아픈 약 주면 배고파도 그냥 참겠습니까? 하루 참을 수 있을지 몰라도 못 참죠. 더 배 아픈 것보다 배고픈 건 더 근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더 이상 속지 마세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공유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